로마서는 주후 57년경에 바울의 3차 전도 여행 제일 끝 목적지였던 고린도에서 기록된 것으로 보입니다. 제목과 같이 이 편지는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진 그런 편지입니다. 8장까지는 한 사람도 의로울 수 없는 인간의 죄악된 본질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 얻는 자유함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9장에서부터는 본격적으로 바울 자신을 포함한 유대인들의 구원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이 대단한 열심을 가진 민족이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이런 열심은 유대인들의 많은 활동을 통해서 여러 분야에서 다양하게 영향력을 미치고 있죠. 바울은 그런데 그 열심의 방향이 어긋났다 하는 것을 지적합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열심은 그 가운데 충만하지만 그 방향이 올바른 지식을 따라 제대로 된 방향을 따른 것이 아니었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율법의 목적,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목적을 성취하기보다는 율법 그 자체에 매이게 됨으로써 구원과는 오히려 멀리 동떨어진 삶을 살았던 것, 그것이 바로 유대인들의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어지는 선물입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을 보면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믿음이라는 것은 인간적인 열심이 아닙니다. 구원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내려는 열심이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구원은 우리의 행위와는 상관없이 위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구원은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의 마음으로 인정하고 그것을 우리의 입술로 시인하게 될 때 시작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시작이라는 것이 어떤 사람들에게 혹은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신약성경 가운데 야고보서라는 책이 있죠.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 이후에 태어났던 그 동생 중에서 있었던 야고보가 기록한 성경이 야고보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초대교회 역사에서 혜성처럼 등장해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대단한 영향력을 미쳤던 이 야고보. 그런데 그가 원래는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수십 년의 세월을 살았지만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전에는 믿음이 전혀 없었던 사람입니다. 오히려 이 형제들은 초막절을 맞이하여서 예수님이 얼른 유대로 올라가셔서 그곳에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라고 비아냥거리고 비꼬았던 동생들입니다. 요한복음 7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큰 도시로 가서 자기 스스로를 드러내라는 이 말은 예수님을 격려하는 말이 아니었고 도리어 비꼬는 말이었습니다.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공생애를 이해할 수 없었던 그런 동생들의 입에서 나온 말이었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예수님, 그분이 가장 가까이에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신 그분이 그들의 마음에 안착하게 되고 다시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시인되는 것은 그래서 꽤 머나먼 여정이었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없어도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분명히 계신 분, 내게 구원을 주시는 분이라는 확신이 없어도 교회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성령 강림 후 첫 번째 주일이 되고 감리교회로서는 웨슬리 회심기념 주일입니다. 감리교 운동을 시작했던 존 웨슬리 역시 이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영국의 일류대학인 옥스퍼드에서 공부했고 또 그곳에서 가르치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미국 조지아주로 파송을 받아서 선교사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그 자신이 성공회 성직자로서 그러한 일들을 수행하는 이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존 웨슬리의 마음에는 여전히 죄사함과 구원의 확신이 없었습니다. 얼마나 이해하기 어렵고 놀라운 일인지요. 아메리카 대륙에서 2년 4개월을 선교하고 다시 영국으로 돌아왔던 1738년 1월 29일자로 되어 있는 웨슬리의 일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메리카 사람들을 회심시키려고 갔던 내가 왜 나 자신은 하나님께 회심시키지 못하였는가? 그리고 같은 해 3월 4일자 그의 일기에는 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즉시 이런 생각이 내 머리를 스쳤다. 설교를 그만두어라. 내 자신이 믿음이 없으면서 누구에게 설교를 할 수 있느냐.
그렇게 괴로운 나날을 보내던 그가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된 것은 몇 개월 후였던 5월 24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돌아오는 화요일인 5월 24일이 바로 존 웨슬리가 구원의 확신을 체험했던 바로 그날입니다. 그런데 영국 구석구석을 복음과 성령의 불로 활활 타오르게 했었던 그 존 웨슬리 자신의 회심, 그 자신의 회심의 체험은 비교적 소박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우리는 복음 전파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바울이라는 인물을 만나게 되죠. 성경에는 그의 회심의 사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바울이 회심하던 당시에는 하늘로부터 비추는 강렬한 광선, 그리고 하늘로부터 들려지는 분명한 음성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돌아서게 되는 회심의 계기였습니다. 대단히 드라마틱하고 강렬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러나 존 웨슬리는 그날 올더스게이트 거리에서 있었던 모라비안 신자들의 작은 모임에서 아주 조용하게 회심을 경험합니다. 현재 이 자리는 런던 박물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곳에 있었던 모라비안 교도들의 교회는 다른 곳으로 이전이 되었고요. 다만 런던 박물관 앞에 청동으로 만들어진 기념비에 존 웨슬리의 회심을 기념하는 큰 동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동판에는 1738년 5월 24 날짜로 되어 있는 웨슬리 자신의 일기의 내용이 그곳에 적혀져 있습니다. 사실 그날 존 웨슬리는 그 모임에 가기가 대단히 싫었다고 자기 일기에 고백합니다. 매우 내키지 않는 그런 발걸음을 그곳으로 옮겼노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 보통 우리도 그럴 때가 많죠. 귀찮고 피곤하고 내키지 않는 발걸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간 날, 그런 날 우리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경험들이 종종 있습니다. 혹시 오늘 이 자리에 그런 마음으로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그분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모임에서 웨슬리는 한 사람이 로마서의 주석, 그 서문을 읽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 가운데 일으키시는 마음의 변화에 대한 내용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들을 때 문득 존 웨슬리의 마음에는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24일자 일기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이상하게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다.
사랑하는 여러분, 웨슬리가 경험한 회심은 뜨거움이 아니었습니다. 따뜻함이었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오순절에 일어난 것과 같이 뜨거운 형태로 나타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을 조용하고 따뜻하게 움직이시는 변화로도 나타납니다. 웨슬리가 이상하게도 라는 말을 쓴 이유는 그가 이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따뜻함이었을 것이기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어지는 일기에 그는 이렇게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나는 구원을 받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오직 그리스도만을 믿는다고 느꼈다. 뿐만 아니라 주께서 내 모든 죄를 씻으시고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구원하셨다는 확신이 생겼다. 존 웨슬리 본인에게는 이러한 경험이 일어났던 그 사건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충격적인 경험이었는지 그 사건이 일어났던 그 생생한 시각을 그의 일기에까지 정확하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때 그의 마음이 이상하게 따뜻해지는 경험이 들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본인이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들었던 그때가 바로 저녁 8시 45분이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구원은 웨슬리 자신과 결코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평생 동안 공부했고 외웠고 또 선포했던 그 모든 말씀들, 그가 입술로 선포하고 사람들과 나누고 공부하고 읽었던 그 모든 것들이 웨슬리 자신과 아주 가까운 곳에 있었죠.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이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말씀은 우리와 아주 가까워서 우리의 입술에도 있고 마음에도 있다는 것이죠. 다만 그것이 우리의 심령 깊은 곳으로 들어와서 믿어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의 신비이자 구원의 시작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증거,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증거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떤 것을 토대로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확신할 수 있는 것일까요? 사도 바울과 같이 강한 빛에 눈이 멀었다가 다시 뜨게 되는 신비한 경험일까요? 존 웨슬리 역시 구원의 확신을 갖자마자 동시에 그런 의심이 생겼습니다. 원수 마귀가 그의 마음에 집어넣어주는 의심이었다고 웨슬리는 고백합니다. 그의 마음에는 즉시 이런 의심이 일어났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믿음일 수가 없다. 그렇다면 왜 기쁨이 없느냐? 그리스도께서 죄를 사하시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신을 구원하셨다는 확신이 들었는데도 왜 내 마음이 기쁘지 않을까? 그런 고민이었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신을 구원하셨다는 동일한 확신, 그것은 웨슬리가 평생을 고민하며 얻기 원하던 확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확신을 얻게 되었는데도 이상하게 마음에는 기쁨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고도 확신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감정의 변화에서부터 찾으려고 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그림을 여러분에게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습니다. 사영리에 등장하는 그림인데요. 이 기차 그림이 우리에게 이것을 잘 설명해 줍니다. 기관차가 있고 연료차가 있고 객차가 있습니다. 누구나 알고 있듯이 연료차와 객차를 끄는 것은 기관차입니다. 이 기관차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사실, 진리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을 믿는 것인가? 바로 그 사실, 진리를 믿는 것이죠. 감정이라는 것도 그 이후에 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감정이라는 것이 내가 믿고 있다는 근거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감정이 내가 구원받았다는 근거, 확실한 근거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감정에 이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충만해지고 감정적으로 뜨거워지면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이 느껴지고, 반대로 감정이 내 안에서 일어나지 않고 냉랭하다면 구원을 받을 수 없을 것 같이 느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느낌이 우리의 구원을 결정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 진리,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며 그분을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영접하게 될 때 주님이 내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다는 그 사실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기쁨이라는 현상은 구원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필요 조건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누리게 되는 것이고 주시지 않으면 없을 수도 있는 것이죠. 웨슬리가 그래서 그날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때에 나는 배웠다. 평화와 죄에 대한 승리는 우리의 구원의 대장 되시는 주님을 믿는 믿음에 있어서는 필수적인 것이다. 그러나 보통 처음에 생기는 기쁨, 특히 죄를 깊이 애통한 사람들에게서 발견되는 기쁨은 하나님께서 때로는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주지 않으시기도 하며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다는 것을 배웠다라고 그 날짜 일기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감정이라는 것은 부수적인 결과이지 구원에 필요한 필요 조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으로 믿게 되었고 우리의 입술로 고백했다면 여러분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것입니다. 이것을 온전히 믿는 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구원의 확신을 우리가 갖게 된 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모든 문제와 모든 갈등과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우리의 삶이 완벽하게 해방되는 것이냐? 그렇게 묻는다면 우리는 아니라고 대답해야 할 것입니다. 구원 이후에도 믿음을 가지고 살면서 만나는 매일의 도전 과제가 여전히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죠. 구원의 확신을 갖고 그가 마음이 따뜻해지고 뜨거워지는 경험을 하고 난 이후에 집으로 돌아왔을 때 웨슬리 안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생겼습니다. 은혜를 체험하기 전보다도 구원의 확신을 갖기 이전보다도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이 훨씬 더 강력하게 웨슬리 자신을 괴롭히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경험한 후에는 유혹이 훨씬 거셉니다. 여러분의 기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물이 흐르고 찬송을 부를 때에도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에 가슴이 사무치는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은혜를 경험하고 집으로 돌아온 날, 여러분 어떻든가요? 계속해서 그 은혜와 감격이 여러분의 삶에서 지속되고 감격과 찬송이 여전히 넘쳐나던가요? 아마 아니었을 것입니다. 훨씬 더 힘든 시험과 유혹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날따라 우리의 배우자들이 우리의 마음을 더 긁어놓기도 하고 자녀들이 우리의 마음을 속상하게 만드는 문제들을 오히려 만나게 되면서 우리의 마음이 더 깊은 절망을 경험할 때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바다에 빠졌다면 이제는 모든 죄의 유혹과 감정의 기복으로부터도 어렵지 않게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더 힘드는 나날이 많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또다시 우리는 전에 짓던 죄를 다시 반복하고 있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죠. 이러한 경험은 바울에게도 있었던 경험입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바울은 지금 아, 나야말로 참으로 절망적인 인간이로구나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셋째 하늘, 신령한 하늘까지 경험했던 사람, 신령한 은사와 영적 체험을 누구보다도 많이 가졌던 사람입니다. 아마도 그래서 이러한 절망, 죄에 빠지고 넘어지는 경험을 할 때 훨씬 더 절망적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해결책을 깨닫게 됩니다. 이어지는 로마서 8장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유혹에 넘어져도 완전치 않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고 있어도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정죄함이 없다는 선언입니다. 넘어졌어도 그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확신에 있어서 여러 번 흔들리게 되는 것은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가진 이후에 내 삶이 여전히 죄와 여러 가지 유혹으로 쓰러지고 넘어져서 엉망진창이 되어 있는 상태를 보게 될 때 내가 이러고도 구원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이러한 나를 또 용납하시고 받아주실 수 있을까라는 갈등을 겪게 될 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넘어지는 일이 있고 유혹과 죄에 걸려서 쓰러지는 일이 있을지라도 생명의 성령의 법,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법이 우리를 이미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로 인쳐 주셨고 우리를 이미 인정해 주신 그 하나님의 선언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해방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로 그때에도 여전히 주님 앞에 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똑같은 경험이 웨슬리의 삶에서도 일어났습니다. 1738년 5월 24일자 웨슬리의 일기의 일부분을 한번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집에 돌아온 후에 나는 여러 가지 시험으로 몹시 괴로웠다. 그 시험은 자꾸 되돌아왔다. 그때마다 나는 눈을 들어 주님을 향하자 주께서는 주의 거룩한 곳으로부터 나에게 도움을 보내주셨다. 나는 이 체험이 예전과의 체험과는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나는 싸웠다. 그렇다. 나는 과거에 율법 아래서 싸운 것처럼 지금도 은총 아래서 있는 힘을 다해 싸우고 있었다. 싸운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었지만 차이가 있다면 과거에는 가끔 한 번씩 승리하였다면 지금은 늘 승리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죄와의 싸움은 구원의 확신이 있기 전이나 후에나 변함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큰 차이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을 때에는 그렇게 치열하게 싸워도 이기기가 어려웠는데 은혜 아래에 있게 되니 싸울 때마다 승리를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잘 싸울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죄와의 싸움을 이겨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으나 은혜 아래에 있으나 우리는 늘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참으로 다른 것이죠. 율법 아래서 싸우는 싸움은 승리한다는 보장이 없는 싸움입니다. 죄의 유혹은 강하고 우리는 너무나 약하고 율법이라는 것은 한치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은혜 아래에서 싸우는 싸움은 언제나 보장된 승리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미 모든 죄와 저주를 담당해 주셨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를 참소하는 그 참소가 효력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이죠. 유혹에 넘어진 결과로 여러분, 우리는 버림받지 않습니다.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구원이라는 은총을 경험해도 우리는 여전히 육신을 가지고 살고 있고 세상의 유혹도 여전히 거셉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내가 은혜를 받은 그날 갑자기 완벽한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유혹이 은혜를 받고 나면 일시에 약화되는 것을 뜻하는 것도 아닙니다. 나는 여전히 약하고 세상의 유혹은 여전히 강하여서 내가 자주 넘어지게 되지만 그때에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에 변함이 없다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에 변함이 없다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때에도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면 나에게는 더 이상 정죄가 없다는 선포가 주어진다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 쓰러진 그곳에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을 마음으로 믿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셨음을, 그 모든 죄와 사망을 다 끊어내시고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음으로 믿고 여러분의 입술로 이 사실을 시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전신갑주를 입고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죄와 유혹을 향하여 싸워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 싸움에서 유혹에 넘어져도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시지 마십시오. 용납하시는 그 사랑을 의지하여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주님과 함께 그 은혜를 힘입어서 매일매일 그렇게 승리하며 구원의 확신을 누리고 살아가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확신 위에 굳게 서게 하옵소서. 감정과 기분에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는 이 진리의 말씀을 굳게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최선을 다하여 싸우되 죄에 넘어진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다시 일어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